예, 반갑습니다. 저는 민중당 김종훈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노동법 새로 고침 입법 촉구를 위한 일만인 청원 서명 기자회견을 할까 합니다. 먼저 모두 발언을 잠깐 드리겠습니다. 국회의원의 한 사람으로서 이십 대 국회의원의 현 상황이 너무나 부끄럽기도 합니다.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국민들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 자기 밥그릇을 지키기 위해 부끄럼도 모르고 싸우는 국회는 누구를 대변하는 곳인지 오늘 노동관계법 입법청원을 제출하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합니다. 노동자들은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무엇인가 바뀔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새 정부도 이십 대 국회도 노동자들에게는 참으로 실망스러웠습니다. 정부 여당은 이십 대 국회에서 서둘러 노동시간 단축 법안을 통과했지만 그 이유를 들여다보면 노동자들이 아니라 대기업들의 대규모 통상임금 소송에 면죄부를 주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지금 국회는 노동시간 단축마저 무력화하겠다며 탄력근로제를 확대하는 법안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노동자의 삶의 질을 개선하겠다며 인상한 최저임금은 최저임금 산업, 산입범위 확대로 상당 부분 무력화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옳은 최저임금마저 못마땅한지 지금 국회는 최저임금 차등화, 유휴수당을 없애는 법안 등 친기업 법안들이 우죽순격으로 발의되고 있습니다. 노동자들은 줄기차게 요구해 왔습니다. 하청 노동자, 사인 이하 사, 사업장 노동자 등의 노동권을 강화해야 한다고 말해왔습니다. 변화하는 노동시장에 맞춰 플랫폼 노동자 사회보장제도를 강화해야 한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법안들은 국회에서 발의조차 쉽지 않는 것이 현실입니다. 규제프리존법, 원산분리완화법, 데이터 삼 법 등 기업의 이익을 위한 법안들은 국회 문턱을 쉽게 넘는데 왜 노동자들을 위한 법안, 법안은 발의하기조차 힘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오늘 노동자들의 사회 보장성을 강화하기 위해 고용보험법을 노동보험법으로 전면 개정하자는 입법청원, 열악한 노동자들의 최저소득을 보장하고 노조할 권리를 보장하기 위한 노동관계법을 개정안을 일만 노동자들의 서명으로 입법, 입법청원하고자 합니다. 이번 입법청원은 여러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는 그간 노동자들 속에서 제기된 노동관계법의 개선 내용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했다는 것입니다. 또 하나는 변화하는 노동시장에 맞는 노동관계법 개정 논의의 기준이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민중당은 이 법안들을 노동법 새로 고침 법안으로 명명하고 노동 현장에서부터 지속적인 입법 운동을 전개할 것입니다. 이와 관련해서 서명 경과 및 기본 설명을 오인환 민중당 서울시당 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민중당 노동법 새로고침 특위위원회 위원, 공동위원장이며 민중당 서울시당 위원장인 오인환입니다. 시대가 바-, 변하면 노동법도 바뀌어야 합니다. 기업은 혁신이라는 이름으로 사용자로서의 책임, 책임을 회피하는 수많은 방법을 만들어 왔지만 노동법은 비정규직 확대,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 위장 자영자, 자, 자영업자 등 새로운 고용 확대 확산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에 기존 고용 형태에 맞, 맞춰 설계된 현행 노동법의 전면 개편이 필요합니다. 이를 위해 민중당에서는 오랜 연구 끝에 근로기준법, 최저임금법, 기간제 및 단, 단시간 노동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가명사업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고용보험법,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 보험, 보상보험의 보험료 증진에 관한 법률 등 모두 여덟 개 법률에 대한 청원안을 이번에 마련하였습니다. 민중당은 올해 초 입법안을 만들면서 만들었고 하반기에 노동법 새로고침, 새로고침이라는 이름으로 특위를 만들고 대국민 집중 캠페인을 서명운동을 진행해 왔었습니다. 특히 민중당 서울시당은 서울대장정이라는 이름으로 하반기 내내 수많은 노동자들과 시민들을 만나왔습니다. 주휴수당을 못 받은 떼먹인 알바 노동자 이야기, 퇴직금, 퇴직금 때문에 십일 개월 만에 해고된 청년 노동자 이야기, 십수년 텐디 구두를 만들어 왔지만 일방적인 폐업에 퇴직금도 받지 못한 노동자들, 노동자이지만 공짜 노동에 시달리면서 사장이라 불리고 있는 택배 노동자 등 수없이 많은 특수고용 노동자들을 만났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한마디로 절절하였고 지금의 현 체계에서는 어떠한 법, 법, 법에서도 그들의 권리를 제대로 보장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그 노동자들과 함께 서울 시민들과 함께 입법안 서명, 청원 서명 운동을 벌여왔습니다. 오늘까지 총 만 이백사십사 명의 입법 청원 서명 운동을 벌여왔고요. 오늘 그, 그분들의 눈물과 땀과 요구를 담아서 국회에 제출하는 바입니다. 고맙습니다.
예, 바로 이어서 당사자 이야기를 들어볼까 합니다. 입법 촉구를 위한 발언을 택배연대노조 김진일 교섭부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전국 택배연대 노동자 김진일입니다. 어, 우리 택배 노동자를 비롯한 모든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노동법과 모든 제도의 사각지대에 놓여서 어, 많은 노동자들도 사실 많이 고통을 받고 있는데 저희 택배 노동자를 비롯한 특수고용 노동자들은 근로기준법 그리고 노조법의 적용을 받지 못해서 많은 어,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재작년 십일월에 정부가 설립필증을 발부해서 노조 설립이 되어서 합법 노동조합이 되었지만 현재 사용자들은 어, 노조 설립필증 발부는 잘못되었다면서 노동, 합법 노동조합을 인정하지 않고 교섭에 나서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제 그 지난 십일월에 서울행정법원에서 어, 택배 노동자는 택배기사는 노동자가 맞다고 교섭에 나서야 된다고 인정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들은 이것마저도 무시하고 사법부의 정부의 설립필증은 물론이거니와 어, 사법부의 판단도 무시하고 지금 교섭을 합법노동조합에 인정하지 않고 있는 현황입니다. 이것을 법으로서 보장해야 되는 것이 굉장히 절실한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한 어, 씨제이대한통운 진짜 사장은 현재 대리점이라는 하청업체를 만들고 하청업체와 택배기사가 계약관계를 맺고 있으면서 자신이 진짜 사장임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사용자가 아니라고 이렇게 부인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런 현황을 개선할 수 있도록 반드시 오늘 입법 청원하는 법 개정이 이루어져서 택배기사가 당연한 노동자의 권리를 누릴 수 있도록 어, 법이 개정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이, 이 법이 이번 국회에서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절실히 호소드리는 바입니다.
예, 바로 이어서 입법 촉구 발언 및 기자회견문 낭독을 재화노조 박완규 부지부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재화지부 부지부장 박완규입니다. 시대가 변하며 노동법도 바뀌어야 합니다. 기업은 혁신이란 이름으로 사용자로서의 책임을 회피하는 수많은 방법을 만들고 있지만 노동법은 비정규직 확대, 특수고용, 플랫폼 노동, 위장 자양자 증가와 같은 새로운 고용 형태 확산에 제대로 대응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관련 논의가 없지는 않지만 추상적 방향, 제시, 제시나 부분적 개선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입법을 담, 담당하는 국회의 책임이 가장 큽니다. 국회만 바라보고 있을 수는 없어 비정규직과 특수고용 노동자들이 직접 나섰습니다. 민중당 노동법 새로고침 특별위원회라는 이분들의 요구를 담은 근로기준법, 최저임금법, 기간제 및 단시간 노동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파견 근로자 보호 등에 관한 법률, 노동조합 및 노동관계조정법, 가맹사업거래의 공정화에 관한 법률, 고용보험법, 고용보험 및 산업재해보상보험의 보험료 징수 등에 관한 법률 등 모두 여덟 개 법률에 대한 청, 청원안을 마련했습니다. 여기에 일만여 명의 시민의 뜻을 모았습니다. 어렵게 노동조합을 만든 비정규직 노동자는 진짜 사장과 교섭할 수 없습니다. 미국의 공동사용자 개념을 참고해 법리적 근거를 갖추고 우리 노동법에 적용한 공동사용 책임자 도입을 제시했습니다. 임금을 비롯한 노동자의 근로조건에 실질적 영향력을 미치는 사용자라면 원하청의 모사회와, 모회사와 자회사 전속거래 등을 불문하고 최저임금 보장과 단체교섭 의무를 지시하도록 했습니다. 노동법, 노동법 사각지대를 해소해야 한다는 공감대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 무급 인턴과 교육생, 플랫폼 노동자, 상시 네 명 이하 사업장 노동자, 추단시간 노동자, 장애인 노동자 계약 형식이나 사업장 규모를 이유, 이유로 노동, 노동법적 보호에 배제되고 있습니다. 관련 법안이 발의돼 있지만 개별적 대책이거나 당위적이고 선언적 수준에 머물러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청원안은 관련한 노동법을 분석해 만든 가장 종합적이고 구체적인 대안입니다. 을과 병이 전쟁이 아닌 갑을 향한 을과 병의 연대를 위해 가맹점 노동자의 최저임금과 사회보험료를 포함한 수준의 최저수익을 보장받도록 할 수 있습니다. 현재 하, 현재 협의 요청권 아닌 노동법상의 단체 교섭권을 보장했습니다. 고용 안전망인 고용보험의 개편이 필요하다라는 지적이 많았지만 대체로 당위성만 강조하거나 부분적 대안을 제시하는 수준에 그치고 있습니다. 민중당 노동법 새로 고침은 특, 특위 현행 고용보험의 전면적인 개편안을 최초로 만들어 청원에 담았습니다. 특수고용 노동자나 자영업자까지 모든 취업자는 물론 무급 가족 종사자도 포괄했습니다. 실업과, 실업과 잦은 이직, 이직 등 노동현실 분화를 반영해 급여도 다시 설계했습니다. 투잡, 쓰리잡을 위한 부분 실업 급여, 중소기업 노동자들에게 국가의 안식월을 보장하는 재충전 급여, 청년을 위한 이직급여를 도입했습니다. 자발적 이직에도 실업급여를 주도록 했습니다. 고용보험을 모든 일하는 사람을 위한 노동보험으로 정면 바꿔주자는 대안입니다. 급격한 사회경제의 변화에 취약할 수밖에 없는 노동자에 대한 노동법적 보호는 최근 사회적 화두로 떠오른 불평등 해소를 위한 가장 효과적인 방안이기도 합니다. 노동자의 권리가 보장되고 대항력을 갖는 것이 가장 강력한 분배 수단입니다. 근로기준법과 노동조합법, 고용보험법 등 여덟 개 법률 개정에 대한 청원안을 국회가 조속히 심의, 심의하기를 촉구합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 일.
예, 노동법 새로 고침 입법 청원을 하기까지 참으로 긴 시간을 달려왔습니다. 수많은 시간들을 거리에서 노동자들과 시민들을 만나서 의견을 묻고 또 함께 토론하는 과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노동자들이 의견을 주셨고 또 수차례 걸쳐서 간담회도 가졌습니다. 그리고 토론회도 국회에서도 여러 차례 가졌습니다. 그리고 많은 법조인들이 참여해서 이 법안을 만들려고 함께 해 주셨습니다. 그 결과를 오늘, 오늘 청원을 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여기 계신 기자 선생님들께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으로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